뚜비뚜바 뚜뚜바 뚜비뚜바 뚜뚜바.
먹방신동 수영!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의 맛 콜렉터 먹방신동 김수영입니다. 어예, 어예, 소리 질러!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내내 데이터 돌아가는 거 보이십니까? 바로 기지국이 제 머릿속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코, 이게 바로 제 레이더입니다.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 고향의 맛을 느끼고 싶어하는 이모 삼촌들이 너무 많다고 해서 사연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사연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곧 생일인데 엄마가 해주시던 북한식 아바이 순대가 그립네요. 명절이나 생일만 되면 엄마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아바이 순대를 먹었었는데 저 대신 아바이 순대를 먹으며 그리운 엄마의 손맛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자, 좋습니다. 먹방 콜렉터 먹방 신동 김수영이 직접 드시지는 못하지만 제가 맛있게 먹어서 그 표현을 우리 이모 삼촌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아바이 순대 먹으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예, 어, 신난다. 예, 뚜비뚜바 뚜뚜바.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서울 은평구 불광로에 있는 금강산 아바이 순대입니다. 이천십 년에 탈북한 홍원일 대표님이 이천십팔 년부터 운영하기 시작한 금강산 아바이 순대. 주요 메뉴는 당연히 아바이 순대이며 코로나십구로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판매에 집중하고 있는 이곳은 새로운 맛에 적극적인 이공삼공 세대를 겨냥하는 젊은 맛집입니다. 자, 순대는 여러 가지 종류가 많잖아요. 예를 들면 뭐 찹쌀 순대, 병천 순대, 오징어 순대 등 많은 종류가 있는데 이 북한 아바이 순대는요, 명절 때나 아니면 생일 때나 잔치 때 많이 먹었다고 해요. 사실 이 아바이 순대에 대해서 생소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맛있게 먹고 난 뒤에 그 맛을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님 순대 갖고 나와주세요. 아바이 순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게 이 북한식 아바이 순대라는 거죠?
네, 맞아요.
오. 아, 근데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순대, 뭐 찹쌀 순대, 병천 순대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아바이 순대라고 하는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전쟁 시기 육이오 지나서 실향민분들이 대한민국에 오셨을 때 그때 와서 이제 고향 음식이 생각나서 만들어 보급하기 시작했는데 이북 사람들이 만들었다고 해서 또 이북에 나이 드신 분들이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바이들이 만들었다 해가지고 속초의 아바이 마을에서 유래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궁금한데 어, 순대 재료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여기에 뭐뭐가 들어가나요?
아바이 순대에 들어가는 재료는 정말 많은데요. 돼지 소창, 돈피, 다진 돼지고기, 뱃살 넓적다리거든요. 찹쌀, 무시래기, 양배추, 양파, 대파, 깻잎, 홍당무, 청양고추, 후춧가루, 생강가루. 참 재료가 많이 들어가요. 건강식 재료는 다 들어가거든요. 금강산 아바이 순대에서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기 위해 돼지는 마장동에서, 채소는 가락시장과 농산물 시장에서 당일에 공수하여 맛있는 아바이 순대를 만듭니다.
아, 네, 또 북한식 아바이 순대. 자, 이거를 소금이구나. 어. 와, 아니 진짜 한국에 있는 순대랑 완전 다른 게 일단 식감 색깔 너무 쫀득하면서 일단 고기랑 이제 채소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 이거 소화가 진짜 장난이 잘 될 것 같은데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소스거든요. 일단 제가 일단 한번 먹어보고 난 뒤에 뭐뭐 들어갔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여기 아바이 순대 이 소스는 약간 새콤달콤하면서 간장 소스긴 한데요. 양파가 들어가 있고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새콤하면서 달콤하면서 약간 매콤함 세 가지 정도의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와, 보세요. 야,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와, 야, 한 입 먹고 일단 사장님 한 잔씩만 더 주세요. 와, 아바이 순대 진짜 좀 많이 주세요. 양이 좀 적어요. 역시 되게 인자하시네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니, 제가 사실 궁금한 게 있거든요. 네. 여기 아바이 순대 먹으러 한국 사람들도 많이 오나요?
네, 많이 와요. 남한 분들이 그 이북 순대, 아바이 순대 맛있다고 소문났다고 예, 찾아와서 일부러 와서 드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하는데 요즘에는 이공삼공, 예, 젊은 세대들이 많이 찾고 있어요.
네. 아, 요즘에 젊으신 분들이 많이 찾군요.
예, 예.
저도 이제 보통 이제 속초 아바이마을 가서 이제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사실.
예.
근데 또 이렇게 여기 서울에서 금강산 아바이 순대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순대, 아바이 순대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야, 이거 아바이 순대 진짜 드셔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왜 우리 이모 삼촌들이 찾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야, 이게 고향 생각 날 수밖에 없는 순대 맛인 것 같아요. 심금을 울리는 아바이 순대. 어우, 맛있네요. 음.
네, 근데 이렇게 순대를 먹다 보면 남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 순대도, 아바이 순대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팁이 하나 있거든요. 이제 저만의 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순대 같은 거 나오면 저처럼 따라해서 드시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준비 좀 해볼게요. 보통 뭐 순대전골, 뭐 순대튀김, 뭐 순댓국 뭐 이런 거 많이 해 먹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또 이게 후라이팬에다가, 예, 뭐 기름만 있으면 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팁이거든요, 사실은. 기름을 딱 둘려주고 후라이팬에다가 한번 탁 골고루, 네, 기름 배도록 탁 저어줍니다. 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기름이 좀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그러면 순대를 탁, 아바이 순대 딱 올려줘요, 또. 어우, 아니 뭐 들기름, 뭐 식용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해도 맛있긴 하겠지만 그냥 아무 기름을 써도, 예, 이렇게 튀겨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오, 예. 야, 아니 이게 아바이 순대를 보시면 안에 꽉꽉 차 있어가지고 튕겨 나가지가 않아요. 빠져나가지 않아요. 영상만 보고 입맛 다실 거 아니에요, 우리 이모 삼촌들이. 아, 어떡해. 자, 시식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 자, 삼 차전 잘 먹겠습니다. 네. 아바이 순대 튀김. 네. 야, 잘 익었어요. 아우, 간장에 이제 간장 소스 딱 찍어가지고. 야, 아바이 순대 속 안이 촉촉하면서 겉은 바삭하고 겉바삭 알죠? 와, 그리고 찹쌀이 약간 이제 구워져가지고 튀겨져가지고, 와, 이거 진짜 식감이 장난 아니네요. 우와, 소리 들리세요? 저 지금 아바이 순대랑 싸우고 있습니다. 진짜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와, 맛있네. 겉바삭 진짜 이건. 저기 사장님, 이거 한 접시만 더 될까요? 안 된다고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럼 뭐 온라인으로 시켜 먹으면 되겠죠. 온라인으로 이제 어차피 이게 택배를 보내준다고 하니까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좀 아쉽긴 해요. 더 먹고 싶긴 한데, 아, 이게 어떻게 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아, 그럼 제 그 출연료에서 좀 까고 더 먹으면 안 될까요? 네, 아, 그렇게 한다고요? 죄송합니다. 네, 출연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모 삼촌들이 너무나 먹고 싶던, 네, 아바이 순대를 제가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네, 어떻게 우리 이모 삼촌들 제가 먹는 모습 보면서 약간 만족하셨나요? 오늘 제가 그래서 이모 삼촌들이 오실 수 없으니까 제가 대신 오늘 이렇게 다 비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신 다 먹어드렸습니다. 후후!